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모든 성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함께 은혜 받은 좋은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잘못한 일이, 일을 어, 부모님에게 들킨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들키고 나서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혼나면 좋은데 어, 아버지께, 아버지 귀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어, 힘든 일들은 또 아버지가 올 때까지 밤까지 기대, 기다려야, 기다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오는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시간은 저에게 굉장히 조마조마한 시간이었고 뭣도 먹을 수도 없는 시간이고 또 음, 아버지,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때로는 아버지께 혼나기도 하고 또는 매를 맞기도 했는데요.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게 이제 한 번, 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각 이제 나중에는 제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때 아버지 눈에 안 띄게 일찍 저녁을 먹고 할아버지 방에서 할아버지 이불을 덮고 할아버지와 함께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아버지 얼굴을 보면 또 아침부터 혼날까 봐 아버지 몰래 일찍 일어나서 일찍 책가방을 메고 학교를 달려갔던 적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살아 우리들은요, 자신에게 닥친 이렇게 문제 앞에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유대 민족들은 십이월 십삼일에 이 유대 민족의 죽음을 앞두고 이들에게는 일 년이라고 하는 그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이 일 년간의 기다림 속에서 에스더와 유대 민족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또 우리는 우리의 문제 앞에 우리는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당시에 세계 패권을 잡고 있는 나라는 바로 바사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 음, 성경에는 바사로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는 페르시아로 알고 있고 그 페르시아가 오늘날 이란입니다. 이 바, 어, 바사 나라의 아하수에로 왕은 백이십칠 개의 지방의 도시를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 누구에게 목숨을 잃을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허락 없이는 왕 앞에 어느 누구도 나갈 수 없습니다. 비록 왕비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 에스더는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었기에 또 자기에게 처한 어, 자기에게 처한 문제와 자기 유대 공동체의 유대 민족에게 처한 이 어려운 문제를 자기 스스로 할 수 없어서 그는 유대 온 민족들과 함께 삼 일이라고 하는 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 앞, 왕 앞에 나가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자신의 민족의 생명을 위해서 왕 앞에 나갈 때에 그는 아마 두렵고 떨리기도 했을 것입니다. 아마 어쩌면 그 밤에 어, 왕비의 목, 어, 자신의 목숨이 마지막일지 아니면 왕의 은혜를 입을지 그는 아마 두려움에 떨면서도 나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네, 어, 마침 어, 왕의 이 에스더에게, 에스더는 왕의 은혜를 받고 이 왕을 위해서 두 차례의 잔치상을 벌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왕과 하만을 초대하죠. 이제 왕이 에스더에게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 에스더는 내 생명과 내 민족의, 어, 민족의 생명을 살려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민족을 죽이려고 한 장본인이 바로 하만이라는 것과 하만이란, 하만이라고 말하자 그 말을 들은 왕은 노하여서 잠시 잔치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하만은 왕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어쩌면 그 시간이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왕 앞에 납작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간청을 하지요. 그런데 마침 밖에 나갔던 왕이 그 모습을 보고 이 하만이 자기 왕후인 에스더를 강간하려고 하는 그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우 분노한 왕은 이 하만을 나무에 매달아 죽이, 어, 죽게 하라고 합니다. 에스더 칠 장 십 절에 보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맞습니다. 왕은 이 하만을 죽이고 나서 그제서야 자기의 분이 풀렸습니다. 에스더가 이렇게 왕의 은혜를 입은 것도, 그리고 하만의 행동을 오해하며 왕의 분노를 일으켜, 일으킨 것도 하나님이 일하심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들었던 그 장대의 높이가 성경은 오십 규빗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 규빗이 사십육 센티미터, 사십육 센티미터이고 이 오십 규빗은 이십삼 미터가 됩니다. 현재 어, 우리나라의 아파트, 아파트 높이로 십 층 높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장대에 매다는 일은 바사인들이 사형수를 처형하는 사형 집행 방법의 또 하나였습니다. 하만이 죽은 후에 하만을 에스더의 원수로 여기고 하만, 왕은 하만의 집과 그의 모든 재산과 모든 소유를 이 에스더에게 넘겨줍니다. 이는 하만과의 전쟁에서 에스더가 이겼음을 만 백성 앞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민족인 것과 그리고 모르드개, 모르드개와 인척관계인 것을 밝히면서 자기와 자기 민족의 정체성을 왕에게 밝힙니다. 이로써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생명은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에스더에게는 민족에 대한 숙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유다 민족을 멸하라는 조서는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더는 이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서 왕에게 나아가 발 앞에 엎드려 울면서 분명하게 요청합니다. 어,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우리 메시지 성경으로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께서 저를 기쁘게 여기시고 이 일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왕께서 정말 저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명령을 내리셔서 하만의 계략 곧 각 지방의 모든 유대인을 몰살시키려는 계획을 승인하는 공문을 취소하여 주십시오. 제 민족이 진멸당하는 참사를 제가 어찌 눈뜨고 볼 수 있겠으며 제 친족이 살육당하는 것을 어찌 제가 바라보고만 있겠습니까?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왕의 마음을 최대한 활용하여서 자신을, 어, 자신을 왕께 이야기를 합니다. 왕께서 저를 기쁘시게 여기시고 또 이 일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왕께서 정말 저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공문을 취소하여 주십시오. 에스더는 지금 자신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왕이 자신을 불쌍히 여기도록 왕의 마음을 지금 흔들, 흔들고 있는 것이지요. 에스더 역시 바사의 법을 바꿀 수 없음을 왕으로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서를 쓴 사람이 왕이 아니라 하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조서를 취소함에 있어서 왕의 책임이 아니라 하만의, 어, 하만의 책임이라는 것을 강, 어, 하만에게 있음을 강조하면서 눈물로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위험이 따릅니다. 하만을 죽이는 것은 왕의 개인적인 분노로 어, 어, 죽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조서를 철회하는 것은 왕의 권위에 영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은 다른 방법을 생각하며 이제는 모르드개에게 백지 수표를 건넵니다. 우리 팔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왕은 모르드개에게 자신의 민족을 살릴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자기의 뜻대로 쓰라고 전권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서기관과 썼던 내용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모든 성읍의 유대인들이 주장, 무장하여 스스로를 지키고 그들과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을 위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죽이며 원수들의 소유를 무엇이든지 빼앗을 수 있게 한 것이다. 이 일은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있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조서를 통해서 유대인 스스로가 자기와 자기 가족의 생명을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사의 모든 사람이 아니라 자, 바사, 뭐, 그 바사의 사람들 중에서도 자신들을 위협하는 사람으로 제한을 하며 또한 그들의 모든 쇠, 어, 제사, 정, 제사 소유를 빼앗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일을 속전속결로 진행하며 백이십칠 개 지방에 있는 각 민족의 언어와 문자로 써서 전달하며 이 조서를 전달함에 있어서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는 조서의 권위를 강조하고 또 유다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기 위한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가만히 앉아서 죽임을 당하는 신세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지키는 입장으로 역전되었습니다. 이 일은 유대인들의 멸절 조서가 내려진 지 정확히, 정확히 칠십 일 후에 새로운 조서가 반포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조서로 인해 하만이 작성한 이 왕의 조서를 그대로 인정하고 또 그 조서를 백지화할 수 있는 더 강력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이를 통해서 왕의 권위도 지켜주면서 유다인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법적으로 안전장치가 공식적으로 제도화된 것입니다. 이 조서가 반포되었을 때 유다인들이, 유다인들은 즐기고 기뻐하며 또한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며 본토 백성들이 유다인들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라고 십칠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만약 유대 민족이 다 죽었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는 이 유대 민족을 통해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에스더와 유대 민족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이루시는데 반드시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히 복수극이 아니라 그리고 하만과 모르드개의 싸움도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하다고 하는 이 아말렉 전쟁으로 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이전부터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견된 약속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이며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이라고 기록되어 있었고, 이 아말렉은 형제의 나라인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던 당시에 아무런 전쟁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후미에서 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인해서 아말렉을 진멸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기의 백성은 반드시 지키시고 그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는 분이심을 우리는 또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어, 승리의 삶을 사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하고 있고 이 싸움 또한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계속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끊임없는 영적 전쟁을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와 성격이 안 맞다고, 음, 또 나와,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때로는 내 자존심 때문에, 때로는 내가 상처받았다고 나의 감정을 낭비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우리는 형제와 형제끼리, 자매와 자매끼리 싸우는 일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때에, 그리고 내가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 때에, 또 우리는 지혜롭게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을 또 우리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은 내 안에 살아있어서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주님께로 맞추기 때문에 나의 적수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판단하며 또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어, 승리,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공격 무기인 성령의 검, 곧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전쟁을 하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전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군인들만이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후방에서 우리 영적 전쟁을 항상 하고 있는 우리, 우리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정말로 안 되는 그거, 내가 정말 싫어하는 그거, 내가 정말 바꾸려고 애쓰는 그거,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 전쟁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미 결과가 보장된 싸움입니다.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그리고 담대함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선포함에 있어 우리는 조금도 우리 마음속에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사야 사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맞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골짜기마다 우리 돋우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험한 우리의 삶이 평탄하며 평지 같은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평탄하며 평지가 되기를 원하시며 또 그렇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어 가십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우리 앞에 놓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당히 선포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입술을 통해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우리 앞에 놓인 큰 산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내 앞에 놓인 각자마다 내 앞에 놓인 산이 다르고 내 앞에 놓인 문제가 다릅니다. 그러나 이 큰 산이 내 앞에서 평지가 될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선포하십시오. 문제야, 네가 무엇이냐? 네가 내 앞에서 해결될지어다. 암덩어리야, 네가 무엇이냐? 내, 네가 내 앞에서 소멸될지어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이렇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입술로, 입술의 선포는 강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의 기도는 응답됨을 믿으며 입술로 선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에스더와 이 유대 공동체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또한 회복시키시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모르드개는 이제 더 이상 굵은 베옷을 입지 않아도 됩니다. 그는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머리에 큰 금관을 쓰고 그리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고 왕 앞에 나오는 이제 바사의 이인자로 하나님께서 승분, 아, 신분을 상승시켜 주셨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에스더, 에스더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그리고 모르드개와 유대 공동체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그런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아버지이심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